자, 23년 6월 41, 42번입니다. Events or experience. 자, 사건들과 경험들은 that 뭐만이죠? Are out of ordinary. 자, 일상, 그러니까 ordinary는 평범한이에요. 평범한. 오케이? 평범한 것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오케이? 사건들과 뭐야, 경험들은 tend to be remembered. 자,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Better, 더 잘. Because 뭐뭐하기 때문에 there is nothing. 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competing 경쟁하는 with them 그것들과 경쟁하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when your brain tries to access 너의 뇌가 접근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 them 그것들에게. 그래서 그것들 하면 이제 평범한 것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뭐예요? 나오게 되는 사건이나 이제 경험들입니다. 오케이? 자, from its storehouse 저장고입니다. 그것의 저장고로부터 of remembered event. 자, 기억된 사건들의 저장고로부터 자, 그것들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뇌가 노력할 때 그것들과 경쟁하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케이? 자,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돼요. 한마디로 평범한 사건이나 일들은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딱히 그거와 뭐 경쟁 상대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항상 일어난 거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가고 했던 거예요. 오케이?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the reason it can be difficult. 자, 어려울 수 있는 이유는 to remember it to 가주어 진주어법입니다. 기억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 이유는 what you ate. 네가 먹었던 것을. 오케이? For the breakfast. 아침을 위해서 two Thursdays ago. 그러니까 Thursdays 하면은 저 목요일이잖아요. 두 목요일 전에, 그러니까 한 2주 전 되겠죠? 2주 전. 2주 전. 2주 전 뭐야 목요일에 아침을 위해서 네가 무엇을 먹었는지를 기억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 이유는 is that 뭐뭐라는 것이다. There was 자 있었다는 것이다. 아마도 probably nothing special 특별한 것이 왜 없었다는 것이다. 오케이? About that Thursday or that particular breakfast. <clears throat> 자, 그러한 뭐야? 자, 목요일과 그 특정한 뭐야 아침 식사에 대해서 뭐야 특별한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다. <coughs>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all your breakfast memories. 오케이. 자, 모든 너의 뭐야 <clears throat> 아침 식사의 기억은 combine 결합하게 된다. Together 함께 into sort of a sort of 하면 일종이에요. 일종의 generic impression. 오케이. 일반적인 하세요. 원래 일반적인 기성품의 이런 뜻인데 generic 하면은 여기서 뭐야? 약간 일반적인 어떠한 인상 속으로 합쳐지게 된다. Of breakfast. 뭐야? 아침 식사에. 즉 아침 식사 일종의 평범한 인상 속으로, 감명 속으로 합쳐진다 이 소리예요. 자, 2주 전 목요일날 뭐 먹었어요? 물어봤을 때 뭐야? 뭐 특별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 기억이 어떻게 돼요? 어? 평범한 아침 식사의 뭐야? 기억 속, 인상, 기억 속으로 그냥 합쳐져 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다른 나라고. 예. 자, your memory, 너의 기억력은 merges, 합쳐지게 된다. Similar event, 합치게 된다. Similar events. 자, 유사한 사건들 합치게 된다. Not only because, 자, 뭐뭐하기 때문만 아니라, 오케이? It, 그것이 is more efficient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이것도 it 용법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but also, 더군다나 not only but also도 있네요. 자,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this is fundamental. 이것이 기초적인 것이기 때문에 또는 궁극적인 것이기 때문에 to 뭐뭐에 how we learn things. 우리가 사물들을 어떻게 배우는지에 또는 우리가 사물들을 배우는지에 아주 기초적인 것이기 때문에 유사한 사건들을 합쳐버린다. 오케이? 즉, 이렇게 유사한 사건들을 기억 못한 이유가 뭐예요? 다른 것들과 합쳐져서 그래. 다른 아침 식사들과 합쳐서 똑같다고 보니까. 왜 그럴까요? 효율적이라서. 그 다음 뭐예요? 우리가 뭔가를 배우는 방법에 뭐야? 기초적인 아주 궁극적인 것이라 그래요. 필요한 것이라서. Our brains, 우리의 뇌는 extract, 추출한다, 뽑아낸다예요. Abstract rules, 추상적인 규칙들을 that 뭐뭐하는 tie, 묶는 experience, 경험들을 together, 함께 묶어버리는 추상적인 규칙을 뽑아낸다. 그러니까 계속 뭔가가 반복되면요, 우리 뇌는요, 규칙을 만들어버립니다. 거기서 추상적인. 오케이? 예를 들어서, 오케이? 자, 어머니가 맨날 아침에 토스트하고 뭐예요? 잼을 줘요. 우유하고. 그럼 뭐예요? 항상 엄마가 아침에 이거 주는구나. 규칙을 만들어 보고 항상 뭐예요? 아침에 토스트에 우유라고 항상 기억하게 돼버려요. 그냥. 오케이? 네. 자, this 이것은 is especially true. 특히 사실이다. For things 것들에 대해서. That are routine. 일상적인 것 또는 일과인 것에 대해서 사실이다. 항상 반복되는 일, 루틴입니다. 일과. 만약에 너의 아침 식사가 is always the same, 항상 같다면 cereal with milk, 우유와 함께 먹는 시리얼, 켈로그 보시 생각하시면 돼요. 시리얼. 또는 그리고 뭐 a glass of orange juice, 오렌지 주스 한 잔, 그리고 a cup of coffee, for instance. 자, 빠름을 위한, 그러니까 instance 즉각성을 위한, 오케이? 빨리 먹기 위해서 이 소리죠. 빨리 먹기 위해서, 오케이, 뭐 우유에다가 시리얼 타 먹고 오렌지 주스 한 잔에 커피 한 잔, 이와 같이 항상 같다면 아침 식사가 there is no easy way, 쉬운 방법은 없다. For your brain, 너의 뇌에게 있어서 오케이. 자, 이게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는 뭐뭐에게 있어서입니다. To extract, 추출하기 위한 쉬운 방법은 없다. The details, 자, 세부 사항들을 from one particular breakfast. 자, 단 하나의 특정한 아침 식사로부터 어떠한 세부 사항을 어떻게 추출해낼 쉬운 방법은 없다. 맨날 같기 때문에, 맨날 같은 걸 먹기 때문에 뭐야? 거기서 특이한 사항을 갖다가 딱 뽑아내서 외울 방법이 없습니다. 뇌는. 오케이? 맨날 똑같기 때문에. Ironically, 오케이? 자, 아이러니하게도 아니면 모순적으로, 모순적이게도 then 그때 그러면 for behaviors 행동들에 대해서 that are routinized. 자, 일상적이 되어버린, 즉 항상 반복되는 행동에 대해서 자, you 너는 can remember 뭐야, 기억할 수 있다. The generic content. 오케이? 항상 일상적인 내용을. 원래 generic 하면은 뭐야? 기성품에 딱 정해진 이 소리예요. 딱 그러니까 일상적인 정해진 내용을 기억할 수 있다. Of the behavior. 그 행동에. Such as the things. 자, 것들과 같은 you ate. 네가 먹었던. 왜? 맨날 똑같은 걸 먹으니까. Since always you eat the same thing. 나오네요. 네가 항상 같은 것을 먹기 때문에. 오케이? But 그러나 particulars to that one instance. 자, 그 하나의 instance 예시 또는 경우입니다. 그 한 경우에 대한 특정한 상황들은 particulars can be very difficult. 자, 매우 어렵다. To call up. 불러내기가, 즉 떠올리기가 이 소리예요. 머릿속에. Such as the sound of a garbage truck. 오케이? 쓰레기 청소 차량의 소리와 같은 going by 지나가는 or a bird 자, 새의 소리와 같은 that passed by your window 너의 창문 옆을 지나갔던 뭐야, 새의 뭐야, 아니, 소리와 같이. 오케이, 소리와 같이. 죄송한데요. 네, 여기 such as가요. 이거 수식하는 거예요. particulars 이거 수식하는 겁니다. 특정한 것들을 뭐야, 기억해내기는 매우 어렵다. 그러니까 매우 일상적인 거예요. 맨날 뻔히 먹으니까 그때 뭐 먹었어요? 시리얼하고 오렌지 주스 한 잔에다 커피 한 잔 마셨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뭐 특이한 상황 없었어요? 기억 안 납니다. 쓰레기차 소리 어땠어요? 맨날 지나가는데? 못 들었는데요. 맨날 옆에 새가 사는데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왜요? 어떻게 굴었습니까? 뭐 이렇게 정확히 못 나와요. Unless 뭐뭐하지 않는다면 they were especially distinctive. 그것들이 특히 뭐야? 구별되지 않는다면. 그날따라 쓰레기차가 뭐 폭발음이 일이라던가 새가 짹짹거리지 않고 뭐야, 꺽꺽거리다던가 그러지 않은 이상은 기억 못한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On the other hand, 자, 반면에 if you did something, 네가 무언가를 했다면 unique, 독특한 that broke your routine. 자, 너의 일과를 깨뜨렸던 독특한 무언가를 했다면 perhaps 아마도 you had 니는 가졌다 leftover pizza. 자, 남겨진 피자를 먹었다. For the breakfast. 맨날 시리얼에다가 오렌지 주스에다 커피 마시다 그날따라 조금 남은 뭐야, 피자를 먹었다라든가.
And spilled, 그리고 뭐야? 엎질렀다던가 tomato sauce, 토마토 소스를 엎질렀다던가 on your dress shirt, 너의 옷 셔츠에, 그러니까 드레스 셔츠 위쪽에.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You are, 이때는 less가 아니라 more겠죠? 자, more likely to remember, 더 기억하기 쉽다. It, 그것을. 한마디로 뭔가 특정한 일이 생겼으면 기억하기 쉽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 윗글의 제목이요. 바로 5번이네요. The more unique events. The be the 용법이네요. 더 독특할수록 사건들이, 여기 is가 숨어 있습니다. 아, is가 아니라 are입니다. 죄송해요. 잘못된 거예요. Are예요. 예, 잘못된 거고요. 네, 잘못된 거고. 복수니까 are가 돼야 돼요. 예. 더 사건들이 독특할수록 the more vivid recollection, 더 뭐야? 기억력은 recollection 기억력 아니 회상입니다. vivid 하면 뭐야? 생생한이에요. 기억력은 더 생생해진다. 한마디로 맨날 있었던 이런 기억 잘 못해도 대략적인 규칙은 만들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맨날 뻔히 먹는 거. 오케이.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했던 시리얼, 오렌지 주스, 커피. 이거는 뭐야? 규칙으로 항상 뭐야? 머릿속에 있어요. 오케이. 하지만 세부사항, 남은 세부사항 기억 못하는데 뭔가 특이한 일이 있다? 그때 기억한다는 겁니다. 답은 그래서 5번이 되고요. 40 아까 전에 5번이랬죠? 네.